바로 앞에 사구가 있습니다. 와, 옆에는 상구 있습니다. 좋습니다. 시작부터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산행TV입니다. 오늘도 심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초입부터 사람이 온 흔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위로 한번 치고 잠깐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바위 위에 삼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아, 이렇게 바위에 이렇게 삼이 있을 줄이야. 멀리서 보니까 이제 긴가민가 했는데 딸이 보이더라고요. 가까이 오니까 삼이더라고요. 아, 대박이네. 오늘 대박입니다. 와, 바위에 이렇게 삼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냥 스치고 지나갈 자리입니다. 아, 나뭇잎 같기도 하고 멀리서 보면은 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있을 줄이야 생각을 했겠습니까? 와, 지긴다. 대박입니다. 바위입니다. 위에 바로 다 바위예요. 바위. 와, 이렇습니다. 환경이. 그런데 바위 바로 밑에 흙이 조금 있는데 이렇게 삼이 있습니다. 와, 대박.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지게 삼을 보여주네요. 감사합니다. 절 세 번 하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늘 산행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삼이 이쪽 부위에 달아났습니다. 옆으로 나왔네. 옆으로 나왔어. 지금 약통이 직입니다. 와, 약통 끝내주죠. 이야, 망가졌습니다. 이 부분이 내류가 있는 자리인데 망가지고 옆에서 나왔습니다. 이야, 참 약통이 직입니다. 와, 약통 좋네. 잘 한번 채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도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약통 보세요. 죽이네. 와, 지금 두 갈래로 뻗었네요. 와, 약통이 끝내줍니다. 저 손가락하고 비교되시나요? 오, 장난 아니네. 약통이 삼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사구대예요. 사구대인데 좋습니다. 삼이. 아, 미가 진짜 나이 많이 먹었네요. 미가 다 정리됐습니다. 아, 그리고 바위 속으로 딱 들어갔네요. 미가 깔끔합니다. 깔끔해. 아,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 아, 끝내주네, 삼이. 좋은 삼을 봤습니다. 아, 약성 있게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채심 다 있습니다. 내두가리도 하고. 와, 지금 행체가 조밀하네요. 와, 보세요. 행체가 조밀합니다. 와, 그리고 미가 다 정리됐네요. 나이살이 느껴집니다. 아, 바위속에 들어갔는데 당겼는데 그래도 끝까지 거의 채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안 꺼내지고 끝까지 거의 나왔습니다. 야, 캘 수가 없었는데, 그리고 여기 보니까 사명도 있습니다. 사명. 아, 바로 옆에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멋진 삼을 봤습니다. 아, 오늘도 멋진 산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래도 자연 훼손 덜한 편입니다. 돌은 그대로 놓고. 감사합니다.